4월 2일부터 8일까지 이집트 요르단, 5월 1일부터 7일까지 그리스 산토리니를 일주하는 열린다성경 스터디 투어가 진행됩니다. 다녀오신 분들의 후기 그리고 신청 방법 등은 영상 하단의 링크를 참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세계사인 교회사, 세계사와 함께 푸는 스토리텔링 교회사 시간입니다. 종교개혁사 열심히 살펴보고 있습니다. 콘스탄티노플이 함락되는 1453년부터 30년 전쟁이 마무리되는 1648년까지의 시간을 크게 세 개의 사건, 즉 루터의 종교개혁, 그리고 아우구스부르크 화의, 그리고 낭트 칙령을 중심으로 살펴보고 있는데요. 자, 지난 시간까지 종교개혁의 불꽃이라는 주제에서 마르틴 루터에 대해서 총 4번의 영상을 통해서 좀 디테일하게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은 츠빙글리 종교개혁의 바통을 잇다라는 주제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울리히 츠빙글리. 자, 이렇게 생기신 분이에요. 자, 이분은 바로 마르틴 루터와 같은 시기에 활동했는데 루터보다 2달 후에 태어납니다. 1484년 1월생인데 루터가 83년 11월생이거든요. 자, 1월 1일에 태어납니다. 거의 뭐 동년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자, 츠빙글리도 사실 생전에는 루터와 맞먹는 명성을 누렸지만 문제는 그가 업적을 제대로 쌓기 전에 너무 일찍 죽게 됩니다. 자, 이로 인해서 후대에 남겨진 영향력은 좀 미미하죠. 루터에 비하면. 또 게다가 이 스위스에서, 츠빙글리가 사역한 곳이 바로 이 스위스거든요. 이 스위스에서 이 프랑스 출신의 거물 종교개혁가가 등장합니다. 그가 바로 장 칼뱅이에요. 이 칼뱅이 대두되면서 역사적 입지는 더욱 좁아지게 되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름 이 종교개혁에 크게 공헌한 인물로서 선배 종교개혁가로 꽤 존경을 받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자, 1484년 1월 1일 그는 스위스 토겐부르크 지방의 빌트하우스에서 태어나는데요. 그의 부친은 마을 행정관으로서 팔남 2녀 중에 셋째로 태어납니다. 1502년 그는 바젤 대학교에 입학해서 인문주의적 교양을 쌓게 되는데 1506년 22살에 가톨릭 사제로 서품을 받게 됩니다. 그는 사제로서 인문주의 연구를 병행한 특이한 이력의 소유자인데 당시 스위스 사제들은 대부분 일자무식이었다라고 합니다. 1512년부터 15년까지 그는 지역민이 이 카를 5세 용병으로 종군하면서 군목으로서 그를 따라서 이제 두 차례 원정에 참여합니다.
용병은 당시 스위스의 주된 수입원이었거든요. 하지만 이 첫 번째 원정에서는 승리자로서 약탈을, 그리고 두 번째 원정에서는 패배자로서의 참상을 신랄하게 목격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후 이 스위스의 가장 큰 죄악은 이 사회의 도덕성을 파괴시키는 이 용병 제도라 확신하게 되죠. 그리고 종군의 대가로 종신연금을 받을 자격이 있었지만 그는 이것도 포기하면서 스위스에서 용병 제도를 없애는데 주력을 다하게 됩니다. 그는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해요. 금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피를 팔고 있다라고 말이죠. 자, 1518년 츠빙글리는 쥐리히의 성당 주임 신부로 부임하죠. 자, 이 즈음 그는 루터와 비슷한 결론에 도달한다. 하지만 루터처럼 고뇌에 찬 탐구에 의한 것이 아니고 어떤 인문주의에 따른 성경 연구, 여기다가 기독교로 간주되던 미신, 그리고 교회 지도자들의 착취, 그리고 용병 제도에 대한 이 분노, 이런 것들이 다 합쳐져 가지고 결국 종교개혁 비슷한 결론에 이르게 된다. 자, 카를 5세와 싸우고 있던 이 프랑스의 프랑스와 1세는 당시 스위스의 용병을 요청합니다. 대부분 도시가 여기에 응했지만 바로 이 츠빙글리가 사역했던 쥐리히만 여기에 거부하게 되거든요. 자, 그러자 이 프랑스와와 동맹관계를 맺고 있던 교황청은 이 쥐리히의 압력을 행사합니다. 자, 이를 계기로 츠빙글리는 이 교황청의 폐단을 실감하게 되죠. 이후 공격의 타겟을 교황청에 맞추게 되죠. 자, 이 즈음 루터는 보름스 제국의회에서 이 황제에게 대항해 파문을 일으키고 있었죠. 츠빙글리의 적들은 그의 가르침이 루터와 동일하다는 소문을 퍼뜨렸는데, 츠빙글리는 자신이 루터 이전에 이미 성경 연구를 통해서 비슷한 결론에 도달했다라고 선언을 하죠. 그러니까 내가 무슨 루터한테 배운 게 아니고 내 스스로 이걸 깨달았다, 이런 결론에 도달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두 사람, 루터와 츠빙글리, 거의 종교개혁 거의 동시대 인물인데 두 사람의 관계를 표현한다고 하면 아마도 YS와 DJ 관계와 비슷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자, 1519년에서 20년 이때 쥐리히의 흑사병이 강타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츠빙글리도 감염이 되어서 결국 죽을 고비, 거의 사경을 헤매게 돼요. 그런 가운데 간신히 살아나는데, 이를 계기로 그는 이 하나님의 이를 계시라 여겨서 자, 교황청 성직록을 거부하면서 본격적으로 개혁가의 면모를 드러내게 되지요. 1522년 그는 교황청과 대립구도로 들어가게 되는데, 자, 여기에는 이제 이러면서 스위스 종교개혁이 시작되고, 이는 굉장히 사소했던 소세지 사건이 발단이 됩니다.
자, 3월 초에 친구인 프로샤워 집에서 저녁 모임이 있었어요. 당시는 사순절 기간으로서 일절 육식과 음주가 금지된 기간이었습니다. 하지만 프로샤워는 자신의 집에서 하는 모임이 길어지자 손님들에게 소세지를 가져왔고, 츠빙글리는 사제니까 먹지 않았지만 츠빙글리를 제외한 모든 손님들은 다 같이 소세지를 먹었어요. 이게 이제 알려지면서 시의회는 이 프로샤워를 체포하고 벌금을 구형하게 됩니다. 자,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츠빙글리는 이 사순절 규정뿐만 아니라 거시적으로 이 중세 가톨릭의 총체적인 문제를 되짚어 보게 되죠. 자, 취리히 시의회에 종교개혁을 위한 67개 조항을 제출하게 되는데, 이는 마치 면죄부 판매에 대한 이 95개 반박문을 비텐베르그 성문에다가 붙인 루터와 비견되는 행동이죠. 자, 이 츠빙글리의 그 67개 조항을 면밀히 검토한 취리히 의회는 이 츠빙글리의 주장을 받아들여요. 놀랍게도. 그러면서 개혁 도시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취리히는 의회 지원 아래 개혁이 신속하게 이루어지는데, 자, 1525년 4월 13일 성목요일 미사를 폐지하면서 츠빙글리는 자신이 스스로 고안한 이 주님의 만찬, 성만찬 의식을 집행하면서 이제 종교개혁의 신호탄이 울리게 된다. 자, 루터는 성경에 상치하지 않는 한 전통을 고수하는 입장이었다라고 하면은, 츠빙글리는 성경에 구체적인 언급이 없는 모든 관습을 철폐하는, 자, 이로 인해서 스위스의 종교개혁은 루터보다 훨씬 급진적이고 약간 과격한 양상으로 치닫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예배 때 파이프 오르간 사용하는 것을 금지해요. 왜냐? 성경에 파이프 오르간 사용 얘기가 안 나오거든요. 당연히 뭐 그 시대에는 파이프 오르간이 없었으니까, 성경 시대에는. 어쨌든 츠빙글리는 성경에 나오지 않는 것들은 전부 폐지하는 쪽으로 가게 되는데, 이 파이프 오르간이 말씀을 경청할 때 정신을 산만하게 한다라는 게 이유였어요. 그래서 이 츠빙글리 교회에서는 당시 찬양을 할 때 악기 없이 그냥 아카펠라로 찬양을 불렀다고 합니다. 그리고 매주일 하던 성찬식도 1년에 4차례만 거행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종 성찬, 그리고 기존 가톨릭에서는 떡과 포도주 다 주지 않죠. 떡만 주게 되는데 평신도에게는 자, 모든 평신도 성도들에게 떡과 포도주 모두 나누어주는 이종 성찬을 하게 된다. 그리고 사제와 수도사들이 수녀와 결혼하도록 주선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성직자의 어떤 독신 이런 것들 다 그 말도 안 되는 것이다. 그러면서 결혼을 시킵니다. 그리고 계급 구분이 없는 공교육을 실시하게 되고요. 자, 이런 가운데 츠빙글리 자신도 비밀리에 과부인 안나 라인하르트와 결혼을 하게 되죠.
이런 가운데 1529년 결국 스위스에 내란이 일어나게 됩니다. 스위스 연방은 자치주들의 연합이었는데 이 5개의 이 가톨릭 연합주가, 가톨릭 주 연합이 이 쥐리를 이제 공격하게 됩니다. 이 스위스의 종교개혁이 독립으로 이어질 것을 우려한 이 주변국의 획책 때문에 벌어진 전쟁인데 결국 한 달 후 이제 카펠 평화 조약이 맺어집니다. 그리고 각 자치주는 자신들이 원하는 종교를 선택할 권리를 가진다. 소위 말하는 종교의 자유가 선포됩니다. 하지만 2년 후인 1531년 가톨릭 주연합은 다시 한번 침공해 와요. 여기에 츠빙글리가 바로 무기를 들고 이 전쟁에 직접 참전하게 되죠. 하지만 이 전쟁에서 츠빙글리는 전사하면서 고작 47세의 나이에 죽게 되죠. 그의 시체를 이제 가톨릭 군인들은 네 토막 내어서 개신교도들이 그 시체를 가져가지 못하도록 하고 불로 태웁니다. 루터는 사제가 이 칼을 들고 싸우러 가는 이 츠빙글리를 긍정하지 않았다. 그거에 대해 비판을 하게 되죠. 이 전투는 결국 다시 협상으로 종결되면서 그냥 종교의 자유가 다시금 또 선포되는데, 츠빙글리는 전쟁에서 마지막으로 남긴 말이 이러했다고 합니다. 내 육체는 죽일 수 있지만 내 영혼은 죽일 수가 없다라고 말이죠. 츠빙글리의 투구 그리고 두 자루의 검은 쥐리 국립박물관에 오늘날 전시되어 있다고 하네요. 이후 스위스의 개혁은 그의 제자이자 동료인 불링거가 지도자로서 활약하면서 이어가는데, 곧 이곳에서 사역하게 된 장 칼뱅, 이 칼뱅파에 흡수되면서 츠빙글리의 사상은 그대로 묻히게 되죠. 이런 가운데 1648년 30년 전쟁이 마무리되면서 베스트팔렌 조약에 의해서 츠빙글리가 염원하던 이 스위스의 독립이 마침내 이루어집니다. 츠빙글리는 크게 세 가지 면에서 자신의 조국인 스위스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되는데, 자, 첫 번째는 모래알 같았던 13개 주를 자극해서 스위스 민족의식을 고양했다는 겁니다. 특히 6개의 이 개혁주는 독립의 중심 모태 역할을 톡톡히 하게 됩니다. 자, 두 번째, 이 개혁 운동으로 유럽 문화의 중심지로 스위스가 부상하게 되는데, 특히 이 쥐리히와 이 제네바는요, 문화, 교육, 정치, 산업의 중심지로 일약 유럽의 대표 도시가 되죠. 지금도 이제 쥐리, 제네바 느낌이 굉장히 좋잖아요. 바로 그게 바로 이 츠빙글리의 영향 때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 이 용병제를 감소시키고 산업을 장려하게 되는데, 자, 스위스의 주된 사업은 바로 용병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간 친구와 가족이 전쟁터에서 적으로 만나는 일이 비일비재했다는 거예요.
츠빙글리는 군목 경험으로 용병제가 조국 스위스의 득이 아닌 큰 해가 됨을 역설하면서 오히려 목축업이나 가내 수공업을 장려하게 되죠. 또 그는 이런 유명한 말을 남기게 됩니다. 용병제는 우리 형제들의 피를 파는 돈벌이다. 차라리 소젖 짜는 일이 훨씬 더 유익하다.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하네요. 자, 이런 생각은 이제 그 뒤를 이어서 스위스에서 사역한 개혁가인 장 칼뱅에게도 이어져서 이 스위스의 산업이 손목시계 등 정밀공업 위주로 변화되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자, 오늘날 스위스 하면 어때요? 거기 가면 이제 소를 풀어서 방목하는 목축업, 더 나아가서 롤렉스를 비롯한 손목시계, 정밀 기계공업 이런 것들이 이제 주 산업이 되죠. 그 역할이 바로 누구였는가? 바로 츠빙글리가 그 시작이었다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루터와 츠빙글리 두 사람을 비교할 필요가 있는데요. 자, 루터는 한마디로 고뇌 찬 영혼이었다. 그리고 츠빙글리는 한마디로 성경을 공부하고 스스로 연구한 인문주의자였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이 둘의 어떤 그 신학적인 차이는 그들의 기질 그리고 살아온 인생 경력의 차이에서 비롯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 츠빙글리는요, 이 에라스무스의 영향을 많이 받은 인문주의자인데, 그는 루터에게 배우지 않고도 스스로 개혁 사상을 형성하게 되는데, 여기에는 그가 젊을 때 이 흑사병에 걸려서 죽음 위기에서 회복된 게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그는 인간의 운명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좌우됨을 깊이 깨닫고 생명도 구원도 교황의 손이 아닌 신적 주권에서 나온다고 믿게 되죠. 그는 초월적인 신성을 가르치고 또 불멸의 세계를 주장했던 과거 그리스의 철학자들인 바로 소크라테스, 이 플라톤도 바로 그리스도인의 예표라고 주장을 합니다. 츠빙글리는 요 이성의 힘에 대해서 아무래도 인문주의자이기 때문에 이성의 힘에 대해서 루터보다는 긍정적인 입장을 취하게 되죠. 그리고 신플라톤주의적인 해석을 통해서 단순하고 소박한 예배를 주장하게 된다. 눈에 보이는 물질을 통해서 인간의 감각에 호소하는 것을 열등하게 여겼기 때문인데요. 기존 가톨릭에서는 어때요? 성 베드로 성당처럼 으리으리한 건물들을 통해서 이런 어떤 인간의 감각, 보는 시각, 촉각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어필하는 이런 것들, 이게 다 열등하게 봤다는 거예요. 바로 신플라톤주의, 바로 물질의 세계를 열등한 것으로 보는 플라톤주의적 해석, 이것을 이제 그의 신학 세계에도 고스란히 엿보인다는 거예요. 반면 루터는 물질을 방해물이 아닌 영적 생활의 보조물로 여겼다. 바로 이러한 근본적인 차이가 있어요. 이러한 차이가 결국은 성만찬 문제에서 양측이 정면 충돌하게 되는 계기가 되는데, 이 두 거인의 역사적인 만남이 바로 1529년 마르부르크에서 있었습니다.
당시 독일의 개신교 영주들은 자신들을 박해하는 카를 5세, 황제인 카를 5세에 맞서기 위해서 이 스위스의 군대와 연대를 모색합니다. 1529년 당시 이 독일 개신교 영주들의 리더였던 헤센의 영주인 필립은요, 이 독일과 스위스의 개혁가 연합을 모색하면서 마르부르크에서 만남을 주선합니다. 이런 무력적인 연합에 소극적이었던 루터는 마지못해 이 회담에 참석하면서 먼저 서로의 사상을 점검하는 시간을 갖죠. 자, 그런 가운데 총 16개 조항 가운데 15개는 아무 무리 없이 이제 합의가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이미 언급한 대로 마지막 성만찬의 의미를 해석하는 데 있어서 충돌하게 되죠. 자, 루터는 중세 신앙의 타락이 성경을 무시한 데서 기인된다고 믿었어요. 그러면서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성만찬의 빵과 이 포도주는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담고 있다고 주장을 해요. 자, 이게 이제 공재설, 신학적으로 공재설 이렇게 얘기하는데 츠빙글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께서 나는 포도나무라고 할 때 예수님이 진짜 포도나무가 아닌 것처럼 빵을 보고 내 몸이라고 한 것은 그냥 상징에 불과하다라고 주장합니다. 자, 그러면서 그는 중세의 이런 타락이 이 빵이 이 몸으로 변한다는 이 유치한 미신에서 비롯됐다고 보고 빵은 그저 상징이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이걸 이제 신학적으로 상징설 또는 기념설 이렇게 이야기하죠. 어쨌든 이 첫 만남을 통해 둘의 관계는 삐그덕거리면서 오히려 만나기 전보다 오히려 점점 악화되었다. 이 루터는 츠빙글리를 위험한 영을 가진 급진주의자로 매도하고 또 츠빙글리는 루터를 여전히 중세적인 인물이다라고 폄하했다고 하죠. 자, 만약 이때 스위스와 이 독일의 개혁 세력이 연합했다고 하면은 분명 유럽 개신교 지형은 지금보다 훨씬 확대됐을 게 분명하죠. 자, 다양한 인간들이 그리스도의 식탁 안에서 하나로 연합되는 이 성만찬에 대한 해석 때문에 위대한 두 개혁가들이 둘로 분열됐다. 이는 참으로 역사의 아이러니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종교개혁의 바통을 이은 스위스의 개혁가 츠빙글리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